몬스터헌터. 몬스터헌터구나. 몬스터. 이거 아니면 이거다. 이거 내가 봤을 때 몬스터헌터에 있는 덜렁덜렁 여캐릭 10명 중에 9명은, 그러니까 4.5명, 4.5명은 요거 두 개야, 요거 두 개. 나머지는 제가 봐서 희소하지 않을까. 요거, 그러니까 10명 중에 4명 이거, 4명 이거, 2명 이거. 걸르고 걸르고 걸릅니다. 약간 동양인 싫어하는 사람은 요거고, 뭐 약간 이제 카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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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하는 애들 얘네 요거. 그 다음에 약간 나는 덕후는 싫지만 이쁜 건 좋아. 그럼 이거다. 필살기! 야, 죽는다, 죽는다. 필살기 이거 나발이야, 나 죽는다. 아! 야, 죽는다. 체력이 없어! 오케이, 오케이. 극딜 타임, 극딜 타임. 빨리 일어나! 빨리 정신 차리라고! 안 돼, 안 돼, 필살기. 써먹어 죽어야 돼! 아, 간다! 아! <laughs> 실려왔어. 아, 맞아. 금년에는 좀 파수들이랑 같이 할 만한 게임들을 많이 할 거예요. 시청자 참여 방송.
찍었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Secure the one OpFor remaining.
수류탄! 사이트 먹었다. 복도 복도 복도. 여기 있어.
김영 어디야?
복도에 있었는데.
Nicely done. Bio container secure.
제정신이 아니야, 이것들.
집었다.
와, 뭐야?
Are you okay?
응? 야, 뭐야? 야, 이거. 야!
보리님 쿠키 10개 감사합니다. 파스파티가즈아.
야, 고인 사람 한 명 와봐. 나는 좀 고여있다. 방을 파서 두 명 불러다 시켜보자. 네 명 채운 다음에 두 명을 시키는 거야. 안 돼! 야, 어그로 제대로 안 끌어! 야, 언제 죽는다, 이놈들아! 아, 어디 가니? 우와! 야, 누가 어디랬어?
We're off. Not that you have a choice.
호떡매님 쿠키 10개 감사합니다. 까막화를 이리 못 쏘다니 동이족에서 탈락이다.
스팀 반짝거리는 거? 한국통신 시절 아니야? <laughs> 아, 이 소리야? <laughs> 미쳤다, 미쳤다, 진짜. 아, 이때 안 되면 엄마 전화하고 있는 거야. 엄마! 엄마, 안 돼! 엄마 전화 좀.
<laughs> 아, 내가 근데 이때, 어? <clears throat> 내가 이때 이제 인터넷이 끊겼다가 했다가 했어요. 뭐 연체가 되고 막 이러니까 혼자 뭘 그 연결해보겠다고 혼자 그걸 연결해보겠다고 막 인터넷 네트워크 들어가서 막 뜯어서 막 뭐 만지고 막 그랬더니 안 되는 거야 이게. <laughs> 그래서 AS 기사 엄청 불렀는데. 아, 그러니까 거기서 그 업체에서 ISP에서 뭔가 뚫어줘야 뭘 되는데 혼자 그걸 연결 어떻게 해보겠다. 인터넷 마법사 들어가서 막 까짝까짝하고 막. <laughs> 아, 자, 알고 보니 연체돼서 안 되는 거였는데.
희미해지는 지난 추억 속의 그 길을 이젠 다시 걸어볼 순 없다 하여도 이 내 가슴에 지워버릴 수 없는 그때 그 모든 기억들.
동계는 빼라, 동계는. 이거 무슨 게임이지? 응? 뭐야 이게? 취향이 너무 안 좋네.
아, 이 개새끼들아! 내가 크로블 내가 1300시간 했어, 이 새끼들아! 아, 나 오늘 몇 시간 하냐? 아, 씨발, 이 별것도 아닌 1등 하려고. 이 새끼들아! 안 돼! 아, 하필 하드 카운터가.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바수들 바보야, 너무 바보야.